안녕하세요, 아그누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투영의 웅덩이를 찾을 때 사용하는 무한 진격타 세팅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온 관계로 가볍게 세팅 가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팅은 딜이 나오지 않는 세팅이라서 빠른 기동성을 바탕으로 각종 수집품 파밍과 업적 이용 또는 투영의 웅덩이를 찾을 때 사용하기 적합한 기동성에만 특화된 세팅이기 때문에 큐브런이나 사냥에는 적합하지 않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다.
카나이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무기 탭에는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이 없지만 메서슈미트의 도끼를 가져와서 스킬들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을 것 같네요. 방어구 탭에는 실추를 가져와서 피해를 받지 않을 시 자원 소모량 삼십 퍼센트 감소 효과를 챙겨주도록 합시다. 실추는 산막 현상금 사냥 보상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일반적인 사냥을 통해서 드롭이 되지 않기 때문에 파밍 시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장신구 탭에는 왕실권위의 반지를 가져와 일천의 폭풍 의복 세트를 삼 피스만 착용하고 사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세팅해주도록 합시다. 넘어가서 아이템 세팅을 살펴보겠습니다. 재감과 자감 위주로 세팅을 합니다. 추가로 공격 속도가 있으면은 진격타의 속도가 빨라지나 공속을 전부 배제하더라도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에는 자원회복을 위한 세프의 율법을 가져옵니다. 전설 옵션이 높게 붙은 녀석의 초당 공격 회복량을 챙겨주도록 합시다. 몸통에는 화속성 룬을 사용할 진격타의 자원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 인걸브 외투를 가져와 줍시다. 허리에는 크림슨 허리띠를 가져와 세트 효과를 통한 재감과 자감을 올려줍시다. 다리나 발 한 부위 중에서 추가로 크림슨 세트를 한 피스 더 가져와서 크림슨 이 세트 효과를 받아주도록 하고, 나머지 한 부위는 일천의 폭풍 의복 세트를 한 부위 가져와 주도록 합시다. 어깨와 손 부위 역시 일천 세트를 가져와서 일천 삼 피스를 입혀주도록 하고요. 장신구에서 스킬들의 쿨 타임을 줄이기 위한 황도공의 흑석 반지를 가져오도록 합시다. 무기에서도 스킬들의 쿨 타임을 줄이기 위해 인검을 가져와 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부위의 아이템은 착용이 자유라서 입맛대로 넣어주고 주요 속성에서 제자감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석은 투구에는 다이아보다 토파즈를 박아서 자감을 땡겨주고, 전설보석은 신소의 곡을 가져와 줍시다. 나머지 전설보석 두 개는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이 없지만 하나는 진원을 사용하기가 귀찮기 때문에 용암 영향의 내장 보석을 가져와서 실추에 자원 소모량 감소 효과를 유지시켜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는 스킬 세팅을 살펴보겠습니다. 신비한 벗, 공기의 벗을 가져와서 공력 회복량 증가와 사용 시 공력 회복 효과를 챙겨주도록 하고요. 진격타 광채를 이동기로 챙겨주도록 합시다. 치유의 진원 순환호흡을 통해 공력 회복량 상승을 가져와 주도록 하고요. 눈부신 섬광, 충족의 빛으로 세프의 율법에 의한 공력 회복과 주위에 적중당한 적의 개체수에 따라서 추가 공력 회복을 해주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해탈 통찰을 통해서 공력 회복량을 대폭 늘려주도록 합시다. 스킬이 하나 비는데 마땅히 넣을 만한 게 없는 관계로 입맛에 맞게 넣어주도록 합시다. 저는 마을에서 걸어다닐 때 조금 빨리 걸어다니라고 천상의 숨결, 미풍을 넣어줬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재감을 챙기기 위한 이탈의 열불과 공력 증가와 회복량 증가를 위한 득도, 진원을 넣으면 공력 회복량 증가가 되는 공명의 독경 정도를 필수적으로 챙겨주고 나머지는 입맛에 맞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공격속도 상승을 위한 주도권과 난이도를 실수로 높이고 들어갔을 때 죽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임사체험을 챙겨왔습니다. 이것으로 무한진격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굉장히 빠른 기동성을 통해 시원하다 못해 조작이 어려워서 벽에 박치기 할 정도의 무한진격 수도사. 면허 취득 잘하시고 A급 드라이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설명 이만 마치고 뒤쪽은 수영의 웅덩이를 찾는 실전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파밍 되세요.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안 되겠군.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영원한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아직 안 되겠군.
그대로 돌아갔군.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군.
폭풍이 내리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리자.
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아직 안 되겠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안 되겠군.
네 약점이 보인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